일산백병원 난치아동 후원금 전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랑의 3점슛 이제 한 개당 3만원씩 적립해서 시즌 끝날 때 이제 최종으로 이제 합계를 해서 이제 기부를 하는 건데 뭐 생각보다 많이 못 넣었더라고요. 거기서 또 제 사비를 보태서 이렇게 또 기부를 하러 왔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십니까. 일산백병원 원장 이성순입니다. 이번에 허일영 선수가 사랑의 3점슛으로 모은 뜻깊은 큰 금액을 저희 일산백병원에 기부하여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. 그 소외계층 어린이들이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. 그 아이들이 건강을 되찾고 부모와 함께 행복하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치료비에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도 이제 구단과 이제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또 이벤트를 하게 됐는데 항상 뭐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뭐 어려운 분들 돕는 거니까요. 뭐 금액을 떠나서 이렇게 돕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뿌듯하고 기분 좋습니다. 지금 휴가 기간인데 이제 휴가 잘 쉬고 좀 시즌이 좀 마무리가 아쉽긴 했지만 잘 준비해가지고 다음 시즌 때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